안녕하십니까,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구십이 강은요, 유아원, 유치원, 아파트 등등 여러가지 사회복지시설 등에 대한 이런 것이 현재 투명회계 사각지대에 있지 않느냐, 그래서 감사 공영제 절실하다, 뭐 이런 주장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엊그제 시월 삼십일일 날 회계사들하고 기타 그 경제인들이 또 공무원들이 모여가지고 회계의 날을 선포했습니다. 시월 삼십일일이 작년에 전면 개정된 외감법이 공표된 날이고요. 십일월 일일부터 이제 시행되는 날을 기념을 해서 또 요새 유아원, 유치원들의 분식회계, 뭐 공금 유용 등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고, 또 아파트에 대해서도 계속 감사하고 있지만 아직 그 여러 가지 그 집행된 공사비 같은 거에 대해서 투명하지 않다, 뭐 이런 의심이 나오고, 각종 종교, 종교단체나 이런 비영리단체에서도 숫자를 못 믿겠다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점점 진행된 이유가 뭐냐면, 많은 사람들의 경제활동이 이제 사적, 개인적 경제활동에서 여러 사람이 섞여가지고 공적 경제활동을 하는 걸로 많이 바뀌고 있으니까 그 숫자를 내야 되고 금액을 내야 되고 부담금을 내고 학비를 내다 보니까 그 숫자가 좀 제대로 합리적으로 어떤 목적하는 바에 제대로 쓰여졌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갖게 되는 것이죠. 그 기대를 알려주는 수단이 바로 회계를 제대로 보고를 해서 숫자를 제대로 맞춰가지고 내는 것이고, 여기에 필수적으로 수반되는 게 자기 스스로 셀프로 그냥 작성해서 내는 것은 의미가 없죠. 그래서 제삼의 공정한 회계법인, 독립된 회계법인이, 회계사들이 한번 감, 감찰, 감시를 해서 알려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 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회계의 날과 회계에 대한 관심이 집중이 되는 것입니다. 또 회계는 제가 처음부터 얘기했듯이 공, 아주 엄마부터 배워야 할 언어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회계 환경에 살고 있어요. 그런 걸 한번 제가 짚어봅시다. 칠판에 쓴 걸 내용을 보면서, 이건 뭐 특별히 저 교재가 있는 건 아니고요. 아, 제가 그냥 생각을 해서 만들어낸 개념입니다. 뭐 그냥 자, 자, 우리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주변에 비영리 조직이 있어요. 사실 영리 조직이야 뭐 회계가 납세를 위해서 투명하게 작성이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제 일부 여러 가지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 비영리 조직, 즉 종교, 자선, 문화예술, 교육, 학술, 장학 등 비영리 조직은 첫째, 비영리라는 공공성 때문에 어떤 수익, 수지가 플러스가 된, 즉 이익이 있어도 납세 의무가 없어요.
납세 의무가 없으니까 국가도 무관심하고 아무도 무관심해서 그 안에 있는 원장이나 권력자들의 절대 권력이 온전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용을 할 수도 있고 그 유용한 금액을 알 수도 없고 안다 하더라도 불 수도 없고 불, 불면은 불이익을 받아서 부른 사람이 쫓겨나니까 이런 이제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없애야 되겠다 그런 얘기. 그래서 이런 비영리 조직에 대해서 후원이나 기부 어떤 부담을 하는 사람의 또 주인의식도 결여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국민 다수가 이해 관계자인데도 그런 조직을 한번 보면 아파트 같은 건 전국 일반 단지 이상이 되는데 이미 벌써 우리나라 사람들 뭐 시골 뭐 산이 있는 데도 가면 거의 다 아주 아파트가 십오 층, 이십 층짜리가 쫙 서 있어요. 한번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번 가보세요. 그냥 아파트만 쫙 보이고 산하고 이렇게 그나마 한국이 산이 많은 산악 국가에서 그 좁은 지역에서 <clears throat> 살아가려면 아파트밖에 방법이 없을 수도 있고요. 바쁜 생활 속에서 개인 집을 유지하려면 그것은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일이죠. 그나마 아파트가 편한 것 같긴 해요. 전 국민 육십 퍼센트 이상이 살고 있는 것이다. 또 태어날 때부터 유아 유치원을 다니는데 한 구백, 구천 개쯤 돼요. 이것도 만 단지 비슷한 정도, 구천 개. 단지마다 유치원이 있다고 보면 되니까 어린이 학부모 다 합해서 오백만 명이 이제 직접 돈을 내고 있어요. 이분들이 이제 여태까지 주인의식이 결여되어 있다가 이제 슬슬 터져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 이상한 지출이 있고 말도 안 되는 지출이 있고 또 그런 지출을 하다 보니까 유치원 선생님이나 부모들한테, 보육교사한테 제대로 돈을 안 주고 그러다 보니까 애들한테 스트레스를 하니라고 가끔가다 씨씨티비 촬영한 걸 보면 그냥 애들 엄청나게 패잖아요. 도대체 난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어, 정말 이런 여러 가지 악순환 속에서 <clears throat> 나타나는 게 아니겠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출생할 때부터 회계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걸 한번 알아봅시다. <clears throat> 아파트, 공동주택, 태어날 때부터 사는 것이죠. 관리비를 내고 엄마가 내지만 어쨌든 내는 것. 유아유치원 수업료 이거 때때로 어, 유아원생이 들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현금으로. 그 다음 초중고 대학 등록금 이런 거에 대해서 사실 <clears throat> 그냥 수익자 부담의 원칙에 의해서만 한다면 또 괜찮은데 실제 우리나라 <clears throat> 세금 예산의 가장 큰 돈이 교육 재정이에요. 교육 재정. 국방 예산도 꽤 쓰이지만 국방 예산보다 훨씬 더 많이 쓰이는 게 정부의 교육부가 이 각종 학교의 단계에 대해서 교육비를 대주는 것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 재정, 즉 국민의 세금이 가장 많이 투입되는 곳이 이곳이다, 학교다, 학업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우리들은 이제 영리 조직으로 창업을 하고 취업을 하고 출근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이제 납세 의무가 있으니까 납세 의무를 위해서는 투명회계가 전제예요. 그래서 이제 헌법상 납세 의무 이런 거 삼십팔 조의 니꼬로 이것은 투명회계 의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납세 의무는 투명회계가, 왜냐하면 투명회계가 되면은 자동으로 납세 의무가 성립이 되는 것이죠. 그건 뭐 자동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 납세 의무 속에는 이 피케티라는 사람의 법칙이 있어요. 피케티. 경제 발전하고 기업 발전하면 소득이 양극화돼요. 왜냐하면 생산수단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 그 굉장히 그 씨이오들이나 이런 힘이 있는 오너들은 더욱더 소득이 많아지고, 그래서 이 소득을 재분배시키기 위해서 높은 누진세를 적용해서 해외로 나갈까 뭐 고민을 하는 것이지. 그래서 이거 악순환이 되고 있긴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이 소득이 양극화되고 너무 많아지니까 거기다 세금을 오십 퍼센트 이상을 때려가지고 그 손을 다 가지고 다 국가에 들어가서 그걸 가지고 그 이렇게 이런 초중고의 착한 어려운 사람들 지원해주는 개념으로 이제 순환이 돼야 되는 것이죠. 자, <clears throat> 투명하게 핵심의 관계자는 바로 국가입니다. 왜? 어떤 이익의 삼십 퍼센트대의 세율을 국가가 소유하는, 아니 국가가 소유한다는 것은 국민이 이제 같이 공유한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돼 있고, 이 말고도 이해 관계자들은 채권자, 투자자, 납품자, 유통자, 소비자 등 개별 연합, 소비자 연합 등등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투명회계를 입증하는 수단은 독립된 외부 감사 보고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독립된 외부 감사. 근데 현재 우리는 독립돼 있지 않죠. 왜냐하면 그, 그 이 숫자를 작성하는 사람이 직접 선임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주 기업도 그렇고, 뭐 실제는 감사위원회니 뭐니 이런 말 한다 하더라도 감사위원회 선임하는 분이 다 기업 오너고 씨이오들이니까 결국 그게 뭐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외부에 독립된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게 지금 안 지켜지기 때문에 전면개정 외교관법에서는 이제 상장사에 한해서 좀 지정을 좀 해라. 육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이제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이 지금 그렇게 깨끗하게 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의사가 <clears throat> 건강진단서를 써야 되지, 내가 건강하다 그래봤자 누가 이렇게 믿겠습니까? 이와 같이 누군지 독립된 사람이 거의 보고서 써야 된다. 그러나 현재는 회계 집행자인 유치원 원장, 유아원 원장, 관리소장 등이 셀프 선임을 해서 결국은 잘못된 숫자가 있다 하더라도 면죄부를 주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 회계사들도 반성을 해야 돼요. 그렇지만 반성에는 한계가 있어요. 제도가 잘못돼 있으면 아무리 자신이 양심을 지키려 해도 제도가 억누르는 그 압제 때문에 쉽게 그걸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그 제도에 대해서 반항을 하면은 그냥 생계를 박탈당하는 그런 이제 쫓겨나 그 시장에서 아, 쟤는 너무나 강하게 소신을 발휘해 쟤한테 일을 주지 마 이렇게 이제 소문이 나버리면 정말 그 생계가 박탈되는 문제가 생기니까 이게 참 어려워요. 결국 모든 문제는 돈이죠. 돈, 금. 그래서 우리가 임금, 요금에 부가세 붙고 죽음에 상속세 붙고 세금, 소금. 이 세금, 소금, salary, 이 tax, 이게 다 옛날에는 소, 소금이 salary, 그러니까 이제 소금이 귀하던 옛날 시대에는 월급을 이 소금으로 줬어요. 그래서 이, 이런 그 모든 금은 도는 투명회계와 적법납수의 연결고리, 순환고리입니다. 이것이 깨끗하게 선순환이 돼야만 모든 사람이 만족할 수가 있고 그 회계를 존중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경제 흐름으로 볼 때도 이제 옛날 일 인 소유 경제에서 다수인의 공유 경제로 많이 바뀌고 있다. 그래서 수익 비용 배당이 다 합리적 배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 투명 회계는 필수적이다. 그 공유 경제의 대표적인 것이 전국토 전 국민의 아파트화. 뭐 이거 우리나라가 특히 더 그래요. 다른 나라 애들이 우리나라 와서 놀라는 게 공항부터 아니 웬 쭉 타고 한 시간 타고 오는데 아파트가 그냥 십오 층, 이십 층, 삼십 층짜리 쫙 한강변에 펼쳐 있는 거 봐야죠. 그죠? 그래서 이야, 이 나라는 아파트 공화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사교육에서도 공교육을 많이 촉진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집이나 차들도 공유하는 경제가 막 나오지만 아직 한국 규제가 심해서 이게 잘 안 되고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공유가 되면은 전체 수익과 비용의 배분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역시 회계가 중요하고 이 회계를 뒷받침하는 투-, 감사 공영, 독립된 감사, 이것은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우리가 이제 요새 뭐 자꾸 남북 접촉을 하다 보니까 대북 사업 얘기가 나오는데 이때도 이제 철도를 깐다 뭐 등등 벌써 뭐 말했다는 거인데 아직 통일 핵무기가 없어지기 전에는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핵이 있고 그 안방에 핵이 딱 들어가서 우리가 그 핵 가진 사람한테 눌려 사는 것이죠. 코끼리가 그 방 안에 들어오면 코끼리 발 한번 흔들리면 막, 막 밟히듯이 어려운 겁니다. 핵이 없어져야 이런 게 다 가능한데 어쨌든 이런 얘기를 할 때도 대북협력 누가 얼마나 상대방이 이 재무 상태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압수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먼저 상대방의 에, 저기 그 영수 이제 뭡니까 저 이 대통령이나 이런 위원장들이 먼저 재무제표를 보면서 협약을 어떻게 할 것이냐를 연구하는 그런 모습, 이것이 바로 회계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래야 얼마나 재무상태가 되고 같이 계약을 할 수가 있고 계약을 몇 배 했고 얼마나 재원이 나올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은 어디서 나와요? 재무상태와 손익계산서에서 나올 수가 있는 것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은 재무제표, 투명회계, 이것은 언어이기 때문에 어려울, 어릴 때부터 배워야 되고 이거를 공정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이것이 우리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또 일자리를 창출하고 우리의 뭐 경제 흐름을 안정적으로 끌고 가는 아주 결정적인 수단이다라는 걸 우리 모두가 자각하면서 회계에 대해서 좀 더 이것이 하나의 절대적 수단이다. 즉 이게 이제 사실은 회계라는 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우리가 손익계산서가 있으면 수익이 있고 비용이 있을 때, 비용이 있을 때 이게 나중에 비용이 아니고 최초의 비용으로 필수적인 비용으로 투입이 되면서 이 숫자를 전부 다 깨끗하게 만드는 그런 스타팅 포인트가 돼야 한다는 것이 이제 현재 많은 사람의 화두다. 그래서 여기에 많이 집중하고 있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잘 되겠죠. 고맙습니다. 박윤종 회계사였습니다.